인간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 세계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만물이 불, 공기, 물, 흙으로 이루어졌다고 믿었죠. 소고기와 닭고기, 생선이 각각 다른 맛을 내고 차가운 음식과 뜨거운 음식이 전혀 다른 감각을 주는 이유를 당시 사람들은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네 가지 원소로 설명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사원소는 감각되는 세계를 설명하려는 하나의 시도였으며 감각적 체험을 구조화한 최초의 서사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현대 물리학의 표준 모형은 세상 모든 것이 12개의 기본 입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합니다. 전자, 쿼크, 힉스. 우리는 이 이름에 익숙하고 이 입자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배웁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정교하게 만들어진 이야기에 불과하다면 어떨까요? 만약 우리가 단 한 번도 그 어떤 입자도 직접 본 적이 없다면 어떨까요? 이것이 우리가 전자라고 생각하는 이미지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제가 아닙니다. 그저 계산된 확률과 수학적 모델을 보기 좋게 시각화한 누군가의 상상일 뿐이죠. 우리는 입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단지 입자가 남긴 흔적이나 통계의 변화를 통해 그 존재를 추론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묻게 됩니다. 관측 불가능한 입자를 가정하고 현실을 해석하는 지금의 표준 모형은 감각할 수 있는 현실을 바탕으로 세계를 설명하려 했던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보다 정말로 더 설득력이 있는 걸까요? 둘 다 실체를 설명하기 위한 서사라는 점에서는 똑같지 않을까요? 만약 이 입자라는 서사를 처음부터 다시 써야 한다면 우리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아마도 이론이 아니라 경험에서 발견된 유일한 입자, 바로 전자일 것입니다. 전자는 다른 입자들처럼 수학적 필요에 의해 제한된 것이 아닙니다. 19세기 말 진공관 실험 중에 우연히 발견되었죠. 과학자들은 진공관에 강한 전류를 흘려보내며 한 줄기 빛을 보았습니다. 이 빛은 단순한 빛이 아니었습니다. 자석을 대면 휘었고 심지어 작은 바람개비를 돌릴 만큼 물리적인 힘을 가졌습니다. 이것은 손에 잡히지 않는 빛과는 분명히 다른 실체처럼 보였습니다. 인간이 감각으로 그 존재를 믿을 수 있었던 최초의 입자, 모든 서사는 이 전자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전자라는 입자를 본 것일까요? 아닙니다. 진공관 실험에서 우리가 본 것은 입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전자가 남긴 빛의 흔적을 선의 형태로 본 것뿐입니다. 아인슈타인의 광전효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속에 빛을 쏘면 전자가 튀어나온다고 설명되지만 아인슈타인이 측정한 것은 전류의 변화이지 전자라는 알갱이가 아닙니다. 전자는 이 모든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상상해낸 해석이었던 것입니다. 전자가 실체가 아니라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전자는 1g, 1kg처럼 인간이 현실을 다루기 위해 설정한 수학적 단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전자라고 부르는 것은 빛이라는 현상이 특정 조건에서 발현할 때 그 좌표에 붙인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즉 전자가 있어서 빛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빛이 먼저 관측되고 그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전자라는 개념을 추론해낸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관점을 받아들인다면 다른 입자들도 무너집니다. 양성자는 전자들이 밀집할 때 우리가 상상하는 가상의 중심일 뿐입니다.
중성자는 빛이 발현되지 않는 빈 영역을 억지로 입자라고 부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쿼크나 힉스는 존재하지 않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또 다른 환영이 되고 맙니다. 이 모든 입자라는 개념 대신 위상이라는 새로운 서사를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위상이란 세계가 고정된 입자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특정 조건이 충족될 때 그 즉시 존재가 발현하는 구조를 뜻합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빛은 이동하지 않습니다. 수십억 년을 날아온 별빛은 사실 먼 곳에서 이동해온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 내 눈앞의 좌표에서 위상 조건이 맞아 발현한 것입니다. 양자얽힘 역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명에 가깝습니다. 애초에 하나의 위상구조였던 두 지점이 마치 같은 회로에 연결된 전구 두 개처럼 동시에 응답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전자가 벽을 뚫고 나온다는 tunneling 현상 역시 벽을 뚫는 입자가 아니라 벽 너머까지 연속된 위상구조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곳에서 다시 발현된 것처럼 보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즉, 이러한 관점은 세계를 고정된 실체의 집합이 아니라 조건이 충족될 때 존재가 발현되는 위상적 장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결국 우리가 전자라고 부르는 것은 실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특정 위상구조에서 빛이 발현되었을 때 그 지점을 우리가 입자처럼 해석한 좌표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빛을 감각하며 전자는 그 빛으로부터 파생된 존재입니다. 전자는 실체가 아니지만 그것이 존재한다고 믿는 우리의 행위를 통해 현실을 구성하는 인식 단위가 되었던 것입니다. 전자는 우리가 직접 느낄 수 있었던 유일한 발현이었고 그 발현을 기반으로 전체 물리학적 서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에 전자가 실체인지 아닌지보다 중요한 것은 전자가 한 시대의 세계관을 성립시킨 첫 번째 조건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전자는 인간이 존재를 상상하게 만든 최초의 입자이자 빛의 발현이라는 본질로 돌아가야 할 최후의 입자입니다. 어쩌면 물리학이란 실체를 추적하는 학문이 아니라 발현의 조건을 탐색하는 철학일지도 모릅니다.